2018년 유엔 기후변화 정부 간 협의체가 2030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절반으로 감축해야 한다는 보고서를 발표했지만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2019년 코로나19라는 감염병의 전 세계적인 확산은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다시 일깨워준 사례였습니다. 울산의 시민단체들은 기후위기 대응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고 또 어떤 활동을 수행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히 얘기해서 환경 보호와 관련한 건 다 하죠. 그러니까 이제 자연 환경을 어디서 훼손하거나 또는 이제 폐기물이나 이런 걸 무단으로 배출하거나 뭐 또 폐수 문제, 그리고 이제 그 공해 문제. 그러니까 환경과 관련한 거는 다 저희들이 감시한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제보 전화를 받고 나가보기도 하고 뭐 이렇게 활동을 합니다. 지금 이 동천강의 경우를 예를 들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준설을 할 때 그 업자들이 모래를 너무 많이 파내서 심지어 이제 그때 내가 사진을 찍어 놓은 걸 보면 운하를 파는 거냐 라고 할 정도. 그래서 그거를 여러 차례 나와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제 문제를 제기했더니 울산시 관계자들이 나와서 대개 공무원들이 막 변명을 하거나 부인을 하는데, 그래서 그때는 와서 바로 인정을 했고, 그래서 그때 너무 많이 파낸 것을 다시 업자를 시켜서 이제 원상 복구를 하는 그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떠내려 오는데, 사실 쓰레기가 많이 떠내려 왔을 때는 이게 시민들이 왜 우리가 이제 쓰레기 줍기 봉사활동 이게 갖고 도저히 안 돼요. 정말 중장비를 동원해야 되고, 그래서 아주 심한 경우에는 이제 지자체에 연락해서 뭐 장비를 동원해서 이제 치우게 하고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우리가 이제 시민들 스스로가 환경단체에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시민들이나 학생들하고 같이 와서 자연 정화 활동, 뭐 쓰레기 줍기 활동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줍는다 해서 얼마나 줍겠습니까만은 이제 그게 이제 제 시민들 캠페인인 거죠. 그러니까 시민들도 이렇게 우리가 쓰레기를 줍자, 그러니까 줍기, 그리고 또 하나는 줍기 전에 이제 우리가 이게 다 버려서 그런 거잖아요. 버리지 말자는 게 일회용품을 좀 덜 쓰고 안 버리고 이런 거에 대한 캠페인 연장선상에서 하고 있기도 하고.
물억새 이렇게 둔치라고 굉장히 아름답죠. 겉보기 아름다운데 사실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은 또 문제가 있습니다. 환경적인 문제가. 주로 여기는 이 명촌 일대에서 배출되는 이 흘러나오는 그 우수, 그러니까 빗물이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심각한 오수예요. 그러니까 하수 처리장으로 보내서 처리해야 될 만큼 굉장히 오염된 물이 그냥 흘러들고 있는 거죠. 그거를 이제 때때로 모니터링하고 나오고 있고, 또 하나 이제 이 하천 둔치에 보면은 쓰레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마구 버린 그 쓰레기들이 일회용품, 비닐, 플라스틱, 스티로폼, 하여튼 별의별 쓰레기들이 다 떠밀려죠. 여러 가지 이제 부산물도 있지만은 그 중에 절반 정도는 우리가 쓰고 버리는 쓰레기, 그런 것들을 살펴보러 오는 거죠.
우선 병뚜껑 챌린지의 시작은 작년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 기관들이 모여서 이 병뚜껑이 재활용될 수 있도록 시설을 갖추는 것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병뚜껑이 우리가 재활용이 잘 안 되는 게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분류하고 파쇄할 인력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병뚜껑을 모으면은 이렇게 플레이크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재활용이 되는 과정인데, 요거를 할 수 있는 공장을 작년에 만들었는데 이게 시민분들한테 인식이 좀 아직까지는 미흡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확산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병뚜껑 재활용 챌린지라는 걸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일단 집에 있는 병뚜껑을 많이 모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모아서 저희가 구군별로 정해진 수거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수거함에 가셔서 병뚜껑을 집어넣는 모습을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촬영을 하시고 그걸 인스타그램에 올려서 해시태그 고래 리턴 챌린지 그리고 병뚜껑 재활용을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다 찾아서 이제 리워드를 지급해 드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시민분들한테 병뚜껑 재활용이라는 게 있다, 요걸 통해 환경 보전에 조금 더 힘써보자 라는 그런 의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배달을 진짜 많이 시켜 먹는데 그럴 때마다 그 일회용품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한 번 혼자서만 시켜 먹어도 일회용품이 한 네다섯 개씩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환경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내가 뭐 참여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싶어서 찾아보다가 여기 병뚜껑만 이렇게 모아서 해도 재활용하고 재활용하는 데 좀 도움될 수 있다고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지구를 살리는 것은 나를 수행시키는 것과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함께 있는 거거든요. 반드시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자기를 풍부하게 하고 세상의 생명을 다 살리는 너와 내가 행복한 상태가 되는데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생활에 너무 플라스틱이 많이 있어서 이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한 그런 이제 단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제 줄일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하면서 만들었는데 역시 미미합니다. 많이. 일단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하는 소비를 착한 소비로 좀 줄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생분해가 잘 되는 그런 제품으로서 변경하면 좋겠다. 안 쓰면 제일 좋지만 만약에 쓴다면 생분해가 잘 되는 친환경 제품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차도 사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오늘도 강의할 때 이제 ESG 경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해야 되는지, 우리가 차량을 쓰지 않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또 육식을 하면 얼마나 많이 탄소 배출을 하는지에 대해서 누누이 설명을 하고, 또 우리가 곳곳에 플라스틱 아닌 곳이 없다. 이제 천장부터 건축 자재, 옷, 그리고 하는 모든 장신구들, 이런 것이 전부 다 플라스틱이고 이걸 만들기 위해서 어마무시한 이산화탄소가 배출된다고 늘 이야기는 하는데, 막상 저도 내 방에 또 내가 쓰는 걸 보면 야, 탄소 배출을 나도 심하게 하고 있는데, 저도 음식을 마음대로 먹거든요. 아이고, 이거 이래 되면 나도 역시 탄소 배출을 하게 하는 주범이 되는데 늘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구 온도를 어쨌든 이제 더 높이면 안 되기 때문에 탄소 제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사람들한테 홍보를 하고, 저는 강의하는 사람이라서 늘 강의를 그렇게 하고 할 거고요. 그 외에 이제 정부에서도 이런 탄소 제로를 위해서 정책을 계속 펼 수 있도록 역시 그것도 또한 저희들이 계속해서 노력하고 그럴 겁니다. 우리 인류는 모든 생명들을 다 멸종시키고 있어요. 그 멸종시키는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그렇게 많은 생명들을 없애는 게 아니라 아예 멸종시키고 있는 그런 죄업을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착하게 살고 있어. 나는 잘 살고 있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친환경 제품을 쓰고 아니 제품을 쓰지 않고 정말 탄소 배출을 제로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은 생명을 생각하는, 생명을 존중하는 가장 최고의 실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린템플은 저희 스님께서 이름을 직접 지어주셨는데요. 그린 사찰, 이제 친환경 제품을 이제 사용하자는 뜻에서 지어준 이름이고요. 제로 웨이스트 제품을 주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여기 사찰 내다 보니까 저희 신도분이 주 고객님이시고요. 나이 드신 분들은 조금 생소하지만 젊은 이제 엄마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제로 웨이스트 제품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밝은 지구를 물려주고자 하는 그런 관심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젊은 엄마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로웨이스트 샵 그린템플은 항상 불이 켜져 있고 열려 있습니다. 제가 없어도 거기는 이제 그냥 가격표가 다 적혀 있으니까 누구라도 와서 사갖고 가고 그냥 누구라도 그 계신 분한테 부탁해서 그냥 보시하면 돈을 넣고 가시면, 그러니까 자유자재로 그냥 이게 이윤을 남기고자 하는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라도 판매할 수 있고 누구라도 사갈 수 있고 그런 공간이니까 언제든지 오셔도 됩니다.
환경보호는 이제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환경오염의 원인 제공자도 사람들이고 그 피해자도 사람, 즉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